안녕하세요. 오늘은 냉동생지로 간편하게 만드는 치킨 도넛과 오 분 만에 완성되는 초간단 또띠아 두 가지 만들어봐요. 냉동생지 발효시키는 자세한 과정은 위에 링크 참고하세요. 양파는 채 썰어 살짝만 볶아주세요. 치킨은 코스트코에서 파는 그릴드 치킨으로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. 집에 생닭이 있으면 삶거나 볶아서 사용해도 돼요. 마요네즈와 바베큐 소스를 넣어주세요. 일 차 발효 끝난 반죽은 동그랗게 밀어서 속재료를 넣고 꼼꼼하게 붙여주세요. 속재료를 적게 넣으면 맛이 없고 많이 넣으면 기름에 튀길 때 터짐으로 적당하게 넣어주세요. 치킨 도넛은 밤에 찍은 영상이라 그림자가 있어 영상이 좀 어둡게 보이네요. 밤에 야식으로 먹기 딱 좋아요. 실온에서 삼십 분 정도 이 차 발효해주세요. 설탕과 허브 가루를 섞어주세요. 저는 샐러드에 넣어 먹는 시즈닝이 있어서 사용해봤어요. 기름을 붓고 반죽을 조금 넣어서 삼 초 후에 떠오르면 도넛을 넣어 튀겨주세요. 앞뒤로 뒤집으며 갈색이 될 때까지 튀겨주세요. 도넛이 튀겨지면 뜨거울 때 바로 설탕을 묻혀주세요. 식으면 설탕이 안 묻어요.
두 번째는 오 분 완성 치즈 또띠아입니다. 계란은 잘 풀어주세요. 팬에 버터를 두르고 계란을 익혀주세요. 계란 위에 또띠아를 덮어주세요. 버터를 또띠아 위에 바르고 뒤집어주세요. 치즈를 넣어 반으로 접으면 끝이에요. 토마토 스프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세 번째는 치즈 또띠아에 채소와 닭고기를 넣어볼게요. 계란은 금방 익으므로 채소와 그릴드 치킨 먼저 팬에 볶아주세요. 반 정도 익었으면 계란을 부어주고 계란이 익으면 뒤집어주세요. 계란 위에 또띠아를 덮어주세요. 치즈와 살사 소스를 넣어 반으로 접어주세요. 계란과 살사 소스가 너무 잘 어울려요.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